네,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의 크리스탈 기어봉입니다. 제가 지금은 테스트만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최종 설치를 안 했습니다. 이 최종 설치하는 영상은 제가 자세히 남겨야 되기 때문에 다이 영상은 제가 추후 찍도록 하고요. 지금은 제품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다 연결해서 LED 불빛 잘 나오고요. LED 불빛 잘 나오고요. 불을 끄면은 더 잘 나오죠, 선명하게. 그리고 RGB 스타일이고 이렇게 지금 두 개로 이렇게 쉐보레 이렇게 영어가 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쁩니다. 그래서 빨간색 나오면서 시간이 지나면 네, 파란색으로 바뀌고 점점 점점 해서 하늘색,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좀 지나면은 그린, 녹색으로 또 변합니다. 노랑, 노랑, 녹색, 그 다음에 레드, 그 다음에 핑크도 색상이 나와요. 좀 있으면 핑크 이렇게. 결국에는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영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자, 여기 테스트 여기 N 지금 N으로 놨죠. 자, N으로 놨으니까 이게 지금 제대로 되는지 L1 지금 수동 기어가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L1 지금 플러스 버튼 누르고 있거든요. 보니까 L6까지 변경되죠. 그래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누르고 마이너스 누르고 이게 작동이 제대로 되는지 제가 이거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네, 부분 테스트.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장착은 최종적으로 제가 나중에 N으로 놓고 최종적으로 나중에 그 다이 영상 다시 온복 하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 주간에 영상 찍기 좋은 날에 제가 작업을 해서 크리스탈 기어봉 다이 작업 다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만족도는 와, 가격 대비 만족도 지금 이게 6만원 하거든요. 6만원, 6만원에서 6만 1,000원 하는데 개당 만족도는 10점 만점에 9점 정도 주겠습니다. 왜냐면은 만족도는 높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RGB로도 나오고 너무 좋고, 대신에 1점 정도는 가격이 좀 비싸. 가격이 한 4만원에서 5만원, 4만원, 5만원도 비싸지만 4만원 정도 했으면 아주 가격대가 좋았겠다. 그리고 지금 6만원, 6만 1,000원 정도 합니다. 알리에서. 그래서 좀 그것 빼고는 만족도는 너무 좋습니다. 한 9점 정도? 네, 감사합니다.